수고 많았어, 이브.
데이지라고 해. 힘쓰는 일은 나한테.
나중에 다시 해요.
재밌어 보이는 녀석들이네. 부탁이니 날 지루하게 하지 마.
제 도움이 필요해 보이진 않네요.
오늘은 잘 안 풀리는 날이네.
너무하잖아. 너무하잖아. 너무하잖아.
날 찾겠다.
뭐해? 울어? 카드 한 장 뽑아보겠어? 뭐해? 울어?
너무하잖아.
잔챙이들은 비켜. 너희 따윈 여흥거리도 안 되니까.
카드 한 장 뽑아보겠어? 카드 한 장 뽑아보겠어? 뭐해? 울어?
잔챙이들은 비켜. 너희 따윈 여흥거리도 안 되니까.
카드 한 장 뽑아보겠어? 뭐해? 울어?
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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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찾겠다.
해보실까? 카드 한 장 뽑아보겠어?
날 찾겠다.
음, 여긴 위험해요.
충분할 것 같은데?
넌 일찍 죽지 마.
카드 한 장 뽑아보겠어?
괜찮아?
뭐해? 울어? 뭐해? 울어?
너무하잖아.
너무하잖아.
카드 한 장 뽑아보겠어?
내게 맡겨.
긴장했어. 내가 보여?
이젠 아니야.
돌아올게.